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남구 목사입니다. 오늘도 365일 일도학교에 오신 여러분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4월 12일 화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에라 3장부터 5장 5절까지 말씀입니다. 먼저 3장은 헤브론에서 낳은 다윗의 아들들이 기록됩니다. 이스라엘의 권력은 이스보셋에서 군대장관 아부넬로 옮겨집니다. 이스보셋과 아부넬 사이에 갈등이 생깁니다. 이스보셋은 아부넬을 의심하게 되고, 아부넬은 그의 섭섭한 마음으로 다위세계에 전령을 보내서 언약을 맺자 합니다. 이들의 언약은 아부넬이 이스라엘을 다위세계로 그대로 옮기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대로 하겠다라고 선언합니다. 하지만 이두 사람의 언약은 요압의 복수로 깨지게 됩니다. 다윗은 아부네를 애도하는 장례를 치르게 됩니다. 언약을 대하는 다윗의 태도를 우리는 잘알수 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언약 앞에 성실한 사람이었는지 말입니다. 4장부터 5장 5절까지는 요나단의 아들 중 무비보셋이 살아있다는 것을 이야기로 첨부합니다. 그리고 북쪽 이스라엘은 이스보셋을 치고 반역을 일으키는 두 장수의 이야기들로 시작됩니다. 반역을 일으킨 이들은 다윗에게와 이스보셋을 우리가 죽였다. 그리고 이스라엘을 여러분 다윗에게 바치겠다고 라 말합니다. 다윗은 이스보셋을 죽인 이 반역자들을 처단합니다. 그리고 이스보셋의 묘를 아브넬의 묘와 함께 둡니다. 다윗은 헤브론에서 7년 예루살렘에서 33년, 도합 40년 동안 이스라엘을 통치합니다. 자, 그럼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영의 양식, 하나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 102일 사무엘하 3장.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들을 낳았을 때, 맏아들은 암눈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길러압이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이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구슬 왕 달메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아라 학기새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다랴. 아비달의 아들이요. 여섯째는 이드르함이라. 다윗의 아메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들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자들이더라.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리스바이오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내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통관하였느냐 하니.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겨 이르되. 내가 유다의 개머리냐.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 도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그 맹세는 곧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부엘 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의 세우리라 하신 것이니라 하매. 이스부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 마디도 대답하니. 못하니라. 아브넬이 자기를 대신하여 전령들을 다윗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 땅이 누구의 것이니까 또 이르되 당신은 나와 더불어 언약을 맺사이다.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좋다. 내가 너와 언약을 맺거니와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요구하노니 나를 보러 올 때에 우선 사울의 딸 미가를 데리고 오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고 다윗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전령들을 보내 이르되 내처 미가를 내게로 돌리라. 그는 내가 전 레플셋 사람의 포피 100개로 나와 정원한 잔이라 하니 이스보셋이 사람을 보내 그의 남편 라이스의 아들 발델에게서 그를 빼앗아 오매 그의 남편이 그와 함께 오에 울며 바울임까지 따라왔더니 아브너이 그에게 돌아가라 하매 돌아가니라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러 번 다윗을 너희의 임금으로 세우기를 구하였으니 이제 그대로 하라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종 다윗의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블레의 사람의 손과 모든 대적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리라 하셨음이니라 하고 아브넬이 또 베냐민 사람의 귀에 말하고 아브넬이 이스라엘과 베냐민의 온 집이 선하게 여기는 모든 것을 다윗의 귀에 말하려고 헤브론으로 가니라 아브넬이 부하 20명과 더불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아가니 다윗이 아브넬과 그와 함께한 사람을 위하여 잔치를 배설하였더라. 아브넬이 다윗에게 말하되 내가 일어나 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주 왕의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고 마음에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시게 하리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아브넬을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가니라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요압민 요압과 함께 한 모든 군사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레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더니 왕이 보냄에 그가 평안히 갔나이다 하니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어찌 하심이니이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와 악거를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왕도 아시려니와 내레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하이니이다 하고 이에 요압이 다윗에게서 나와 전령들을 보내 아브넬을 쫓아가게 하였더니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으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엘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내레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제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 병자나 나병 환자나 지팡이를 의지한 자나 칼에 죽는 자나 양식이 떨어진 자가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세가 아브네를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예를 죽인 까닭이었더라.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배를 띠고 아브네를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윗도 왕이 상여를 따라가 아브네를 헤브론에 장사하고 아브네의 무덤에서 왕이 소리를 높여 울고 백성도 다 우니라. 왕이 아브네를 위하여 애가를 지어 이르되 아버의죽음이어지 하여 미련한 자의 죽음 같은 거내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내 발이 착고에채이지 아니하였거늘 불의한 자식의 앞에 엎드려짐 같이 내가 엎드러졌도다 함에 온 백성이 다시 그를 슬퍼하여 우니라 석양에 묵 백성이 나와 다윗에게 음식을 권하니 다윗이 맹세하여 이르되 만일 내가 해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모든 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함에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가 다 기뻐하므로. 이 나레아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내레아의 아브네를 죽인 것이 왕이한 것이 아닌 줄을 아니라 왕이 그의 신복에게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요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수류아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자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사무엘하 사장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놀에서 죽었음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군 주위 간두 사람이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바나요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라. 속 부에로 사람 부에로 베냐민 족속 부에롯 사람 린몬의 아들들이더라. 부에롯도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으니 일찍이 부에롯 사람들이 기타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함이더라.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다리 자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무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서 올 때에 그의 나이가 다섯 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부에르사람린몬의 아들 레갑과 바하나가 길을 떠나 볕이 절때 쯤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침 그가 침상에서 낮잠을 자는지라 레갑과 그의 형제 바하나가 밀을 가지러 온 채하고 집 가운데로 들어가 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그들이 집에 들어가니 이스보셋 이 침실에서 침상 위에 누워있는지라 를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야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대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부에르 사람 레몬의 아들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에게 대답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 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끌락에서 죽여서 그것을 그 소식을 전한 가품으로 삼았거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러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청년들에게 명령하에곧 그들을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목가에 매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매장하였더라 사무엘하 5장 1절에서 5절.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권륙이니이다. 전에 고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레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옴에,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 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음에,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다윗이 나이가 30세의 왕위에 올라 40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